엉덩이 내려앉아 어두운 거리에 가만히 너에게 나의 꿈 들려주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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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마음 나를 주고 나의 그것 너 받으니 우리의 세상을 둘이서 만들자. 아침에 꽃이 피고 밤에 눈이 온다. 들판에 산 위에 따뜻한 오늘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석양이 질 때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언덕에 올라 나지막히 소리 맞춰 노래 부르자. 작은 손 마주 잡고 지는 해 바라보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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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조용한 호숫가에 아무도 없는 곳에 우리의 나무집을 둘이서 짓는다. 흰 눈이 온 세상을 깨끗이 덮으며 작은 불 피워놓고 사랑을 하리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별들이 밝히니 내가 제일 좋아하는 창가에 마주 앉아 따뜻이 서로의 빈 곳을 채우니 네 눈에 반짝이는 별빛을 해리라. 외로움이 없단다. 너와 나의 꿈속엔 서러움도 없어라. 우리들의 눈빛에 마음 깊은 곳에서 우리 함께 나누자. 너와 나만의 꿈의 대화를. 외로움이 없단다. 우리들의 꿈속엔 서러움도 없어라. 너와 나의 눈빛에 마음 깊은 곳에서 우리 함께 나누자. 너와 너와 나만의 꿈의 대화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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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감사합니다.
이야! 박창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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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여기 카메라가 우리 박창근 선배님을 잘 모셔야 되니까 여기 마이크로 가리면은 또 얼굴이 안 보이잖아, 그죠?
예, 예, 예. 네. 이리 오세요. 예, 요쪽으로. 예. 얼굴이 안 보여서. 예, 요쪽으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앞으로 조금 나오실까요? 괜찮으세요?
예.
아, 네.
자,
조금 멀리 떨어져서 다시 한번 헬로 콘서트 좋은 날
우리, 예.
네.
네.
시청자분들, 관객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헬로 콘서트는 처음이에요, 제가.
네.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나온 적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튼 최근에는 처음입니다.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창근입니다.
네.
목소리가 벌써부터?
자, 헬로 콘서트 좋은 날은 국민 가수만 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국민 가수가 오셨습니다.
아니, 근데 정말 저 선배님 기억하시나요?
예.
네네, 가요 무대에서 네네네, 이렇게
예, 기억해요. 아, 두 분 다 기억해요.
네.
예, 예, 예.
뵀었잖아요. 근데 그 국민 가수로 이렇게 대단한 인지도가 이렇게 또 이렇게 계시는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이렇게 국민 가수라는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하시면서 그냥 국민 가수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셨는데 프로그램 출연 전이랑 쿨한 가수로서 이렇게 큰 변화가 있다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글쎄, 뭐가 바뀌었을까?
아니, 뭐 아시잖아요. 말 안 해도 알지만 그래도 말씀이라도 해주세요.
예, 여기 우리 님들 계시고, 그리고는 제가 왜 예전에 저희 시대 때는 라디오 사연도 이렇게 편지로 이렇게 많이 했거든요.
아, 맞아요. 네네네네.
제가 아직도 그 손편지를 좀 예전보다 더 많이 받고 있다는 거. 그게 좀, 예.
손편지, 너무 감동이다.
네, 저도 감동이에요.
네.
그리고
<laughs>
네.
우리 형님은 그간 많이 만날 수 없었던 포크 음악에 대한 갈증을 해소해 주었다.
네. 네.
뭐 이런 평가들이 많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포크 음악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었던 원동력이나 뭐 의지가 되시는 선배님이 혹시 계신지,
맞아요, 맞아요.
와, 이거 궁금하다.
예, 이거 진짜 궁금합니다.
네.
예.
뭐 늘 얘기 드렸는데, 그냥 기타 치고 또 자기 음악을 만들어내는 우리나라의 모든 선배님들이 저의 모델이고, 특별히 말씀을 드리자면 외국에는 닐영이라는 그런 아티스트가 있고,
예. 네.
아.
국내에는 뭐 김광석 선배님을 비롯한 가수분들이 많으죠.
아, 예.
근데 사실 제가 여기 인물 그 이름을 말씀 안 드려도
그쵸, 그쵸.
네.
아실 거예요.
예, 예.
제가 그분들한테 제가 그 마음 가지고 있다는 건 다 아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또 계속
네.
네.
이어가서 말씀을 듣고 싶은 이유가 관객분들께서
네. 네.
네.
기다렸어요.
아하.
선배님만을 기다리셨는데 춥지 않으시냐고 한 번만 이렇게 좀 여쭤봐 주실
네.
네.
수 있나요?
<laughs>
그건 뭐 물은 뭐하노 추우잖아요. 추우시잖아. <laughs> 어쩔 수 없이 나도 추워 죽겠네.
추워 죽겠네.
뭐 견디는 거지 뭐.
아니, 근데
예. <laughs> 아, 예.
아니, 오셨는데 제가 또 너무 팬이라서 여러분들
네.
<laughs>
간곡한 좀 부탁을 드려도 될런지 모르겠는데 가운데 또
네.
예.
앞서서 노래 한 소절만 살짝 이렇게 좀 부탁을 드려도 괜찮을까요?
예. 예.
노래 한 소절 그냥 네, 선배님의
어떤 노래요? 한 소절이요?
우리 김광석 선배님 노래나, 예, 이렇게 가볍게 한 곡
네.
가볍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가볍게. 가볍게 이런 거 있죠.
뭐 어떤 거 듣고 싶은 거 있으실까요?
어?
그거
자, 선배님 원하시는 거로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기억해 주시는 그대를, 요 부분 딱 생각이 나고,
예.
아, 역시 역시 역시.
그리고 그거 비슷한
형님이 지금 이제 밀당의 고수세요.
장난 아니세요.
왜냐면은 뒤에 제대로 들으라 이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인사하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 박창근 씨만의 감성이 담긴 노래 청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 같이 박수 주세요.
박수 주세요.
사실 태백은요, 제가 이거 말 많이 하면 안 돼. 그죠? 안 할게요. 노래할게요. 한번 시작하면 끝이 없잖아. 예전에 제가 태백 쪽으로 공연이 있었어요. 그 어떤 초청 공연이 있었는데, 그때 경연 전에, 훨씬 더 전에 제 작은 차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가다가 비보를 전해들은 거지. 가장 친했던 우리 막내 외숙모가 오늘 내일 하신다고. 그래서 안 좋았던 기억이 사실 있어요. 그러다가 다시 또 빠꾸 해가지고 돌아왔지. 그러곤 다시 갔다 이거. <laughs>
어우, 손 시려.
그림 같았던 우리의 날들, 머나먼 길을 걷던 우리, 세상 모든 게 쉬워 보이고 집이 어렸던 너와 나, 어디쯤인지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도 손을 뻗으면 닿을 것만 같았어. 눈을 뜨고도 꿈을 꾸었던 찬란한 시간 속을 걸어본 우리의 날들이 하나둘 남김없이 펼쳐지네. 끝없는 우리의 하루 끝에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처럼 뛰어는 웃음만 남기를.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어 어디쯤 가고 있는지. 모든 걸음이 처음이었던 그때를 기억해. 이제 모든 게 너로 새겨질 테니 누가 뭐래도 아프지 않을 단단한 마음을 가질 거야. 우리의 날들이 하나둘 남김없이 펼쳐지네.
끝없는 우리의 하루 끝에 제가 깜짝 놀랐네. 해주실 줄 모르고 제가 제 마음대로 하다가 깜짝 놀랐어요. 너무 감사드려요.
박창근 사랑해. 사랑해요, 박창근.
감사합니다. 제가 한 곡이 남았어요. 그래서 하고 내려갈게요. 거듭 드리는 말씀이지만 올 한 해 더 건강해지시고 소소한 행복 많이 찾으시고요. 예, 저도 그럴게요. 예, 어느 목석의 사랑 전해드리고 올라갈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내려오는 거 아니야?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와.
내려오실 것 같은데?
1, 2, 3, 4.
곁에 있어도 당신은 언제나 나를 확인해. 도대체 모르겠네 당신의 그 속마음을. 제발 내 귀찮게 하지마, 하지마. 아무 말이 없네. 돌아서 나가는 그대 어딜 가는 걸까? 갑자기 불안해지네. 사실은 난 그때 바라는 것을 몰랐지. 사랑한다 그 말이 안 나오는 걸 어떡해. 이제 용기를 내어 그대를 불러봐야지. 연습을 한번 해보고 그대를 따라가야지. 좋다! 아무 말이 없네. 돌아서 나가는 그대 어딜 가는 걸까? 갑자기 불안해지네. 사실은 난 그때 바라는 것을 몰랐지. 사랑한다 그 말이 안 나오는 걸 어떡해. 용기를 내어 그대를 불러봐야지. 연습을 한번 해보고 그대를 따라가야지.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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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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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좋다. 어, 그렇지. 자, 마지막이야. 감사합니다.